골프가 발전하면서 나날이 골프 코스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골프 코스가 발전한다는 건 그만큼 플레이어에게 많은 기술을 요구하고도 있습니다. 자, 플레이어도 거기에 맞춰가는 기술 향상 방법, 피칭 웨지 하나 가지고 그린 주변에서 샌드웨지, 로브 웨지까지 편안하게 만들어 치는, 예, 그런 특별한 샷을 배워볼까 합니다. 오늘은 피칭 웨지 하나 가지고 피칭 웨지처럼 half and half, 반은 굴러가고 반은, 어, 날아가는 그런 샷을 구사도 해보고요. 그리고 스탠스를 옮겨가게 됨으로써 이 볼이 자연스럽게 샌드웨지, 즉 볼이 나르면 떨어져서 많이 굴러가지 않은, 그러나 스핀은 많이 만들어지지 않죠. 왜냐하면 실제 샌드웨지에 바운스가 없기 때문이지만요. 그리고 flop shot, 보다 더 하늘로 많이 떠서 떨어지면 많이 굴러가지 않는 그런 샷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샷을 연습해 보면 한 번, 두 번 연습하다 보면 클럽을 마음대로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에는 그린 주변에서 그린을 공략할 때 보다 더 편안해지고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안효진 프로와 함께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가끔 그 그린 주변에서 클럽을 가지고 일종의 재미있게 내 스스로가 즐기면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변형된, 즉 페이스도 굉장히 많이 오픈시켜 놓고 컷샷이라고 하는 그런 것도 하고 여러 가지 샷을 하잖아요.
네. 네.
자, 여기에서 지금 가지고 온 클럽은 아, 오십 도, 오십 도, 오십오 도, 육십 도 이렇게 간다면 어프로치 웨지, 샌드 웨지, 로브 웨지 이렇게 세 가지의 웨지의 구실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그 웨지인데, 여기서 지금 제가 얘기한 오십 도의 정상적인 샷은 페어웨이를 지나서 저기 그린의 가운데 정도 못 미쳐 떨어지고 나면 런이 생기겠죠?
오십 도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오십 도를 샌드웨지로 활용하는 방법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네. 네.
자, 한번, 아, 예, 한번 해보죠. 그러면요. 자, 정상적인 오십 도 웨지 샷과, 자, 안 쳐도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저 어프로치 웨지의 정상적인 어드레스죠. 목표 방향의 클럽 헤드가 직각이 되도록 만들어 놓는 거죠.
네.
자, 그럼 샌드웨지를 만드는 방법을 한번 해보죠.
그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네, 한번 해보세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실제 한번 쳐볼까요? 그 상태로. 네. 샌드웨지화 시켜 놓은 오십 도 웨지입니다. 네, 좋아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스핀은 많이 만들어지지 않지만 볼의 로프트, 즉 하늘로 올라가는 로프트, 그것은 샌드웨지처럼 많이 올라가잖아요.
네.
네. 지금 이 클럽은 피칭 웨지예요.
네.
스퀘어로 맞춰져 있을 때, 즉 이 상태에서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서서히 돌아가게 되면 피칭 웨지가 샌드웨지, 로브 웨지로 변해버려요.
네.
자, 그것을 한번 볼까요?
네.
자, 지금 있는 상태가 목표 방향에 정직각이 되는 이 부분을 아홉 시 방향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아홉 시 방향에서 클럽을 그대로 놔둔 채 골퍼만 우측으로 우측으로 돌아가면 아홉 시에서 여덟 시로, 그렇죠. 여덟 시에서 일곱 시로, 일곱 시로 돌아가게 되면 아주 굉장한 로브샷이 만들어져요.
그러네요.
그렇죠.
네.
이때는 클럽 헤드를 그대로 놓은 채로 골퍼가 여덟 시로 가면 클럽은 뒤로 와서 헤드는 그대로 목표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발끝의 연장선을 따라, 즉 발끝의 연장선은 목표 방향으로부터 열한 시 방향으로 지금 바뀌어 버렸죠.
네, 바뀌었어요.
네, 이때가 샌드웨지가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클럽을 그대로 놓고 플레이를 하면 클럽 헤드는 목표 방향을 그대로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오픈 페이스를 만들어낸 거예요. 클럽 페이스가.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한 시간을 더 한번 가볼까요? 아주 좀 클라이막스 하죠.
네.
자, 이러면 물론 육십 도 웨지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피칭 웨지를 가지고 로브 웨지화 하면서 그래도 그린 주변에서 이런 것도 연습장에서 연습해 보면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연습이 지루하지 않고, 사실 이 숏게임 성공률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좀 지루하거든요.
네.
그래서 연습장에서도 스퀘어로 똑바로 보지 않고 옆으로 옆으로 보면서 클럽 헤드는 그대로 놔두고 플레이를 하면, 그 대신 스윙 각도는, 스윙의 궤도는 우리 연장선이죠. 양발 끝에 연장선을 따라서 스윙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가 지금 목표 방향으로부터 거의 flop shot 돼 있는 그런 정도의 로프트죠.
네, 돼 있어요. 네.
자, 그럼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
자, 체중은 왼발 쪽에 놓고 클럽 헤드는 그대로 놔두고요. 자, 여기에서 백스윙을, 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억지로 갖다 붙인다면 우리들의 스윙을 스탠스 양쪽 발끝을 잇는 연장선으로 통한다. 억지를 부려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